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새해를 맞아 우리 지역의 자치단체장을 초청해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보는 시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올해 신안군의 주요 정책과 사업들을 어떤 방향으로 추진해 나갈지 살펴보겠습니다. 박우량 신안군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우량 신안군수입니다.
네, 군수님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이제 지난해에는 민선 8기 출범으로 더 의미 있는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성과도 있었을 거고요. 또 아쉬운 점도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신안군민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성과와 또 아쉬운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저희들이 성과라고 하면 이제 농어촌의 인구 고령화 또 인구 감소, 소멸 이렇게 이제 걱정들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 신안군은 이제 바람과 햇빛을 이용해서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되었는데, 그것을 이제 2개 섬에서 4개 섬으로 또 금년에 더 확장할 수 있도록 그런 기반 시설을 했던 것이 큰 성과였고요.
네. 네. 네.
또 퍼플섬이 2021년도 12월 달에 UNWTO에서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된 뒤로 무려 작년 연말로 39만 명이 다녀갔습니다.
네.
어마어마하게 다녀갔지요.
네.
또 그런 것들이 또 우리 서남권 전체, 목포를 포함한 서남권 전체를 관광 경기를 좀 진작시키고 또 우리 지역 주민들에도 엄청난 희망을 주었던 그런 부분이고, 또 병풍도라든지 도초의 수국의 거리, 팽나무 십리길 그런 것들이 다 많은 관광객들을 불러일으켜서 지역 경제가 코로나 때문에 어렵다고 하나 상당히 좀 괜찮았던 것 생각했습니다.
네.
좀 아쉬웠던 부분은 저희들이 이제 목포시하고 함께 협력을 해서 해양박물관 유치를 했는데, 그게 저희들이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게 돼서 가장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최근에 좋은 소식이 들렸어요. 국립갯벌 세계자연유산 보전본부가 우리 신안군에 유치가 된 건데 신안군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을 것 같은데 앞으로의 어떤 노력들이 남아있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사실은 10년 전부터 신안군에서, 신안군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갯벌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갯벌을 가지고 독일의 와덴해라든지 그런 데는 자연유산에 등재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도 등재를 하자 해가지고 출발을 했는데, 정부에서 신안군 혼자보다는 서천, 고창, 순천, 보성 같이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됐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출발을 했는데 막상 이제 보존본부 유치에 있어서는 충청남도는 충청남도대로, 전라북도는 전라남도대로, 전라남도는 전라남도대로 이제 경합이 없다 보니까 너무 경합이 치열해가지고 언론에도 굉장히 이슈가 됐고, 또 전라남도 그 작년에 최고의 이슈가 뭐였냐, 이 갯벌 보존본부 유치가 최고의 이슈였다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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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중앙정부가 판단할 때는 신안군이 그동안 노력한 성과 또 갯벌 면적이 많기 때문에 그리 가야 된다는 게 이제 결론이 나서 압해도를 유치를 하게 됐는데, 앞으로 저희들이 거기가 이제 우리나라 갯벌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기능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거기에 이제 건물도 들어서고 조직도 만들어지고 또 그것을 가지고 세계하고도 네트워킹을 엮어나가는 앞으로 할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신안군은 2023년도 국도비를 사상 최대로 확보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앞으로 주요 현안 사업들 순조롭게 추진될 수 있을 거라고 봐도 될지 궁금하고요. 네, 또 2024년도 국비를 확보하는 것도 역시 중요하겠죠. 주로 어떤 사업들 올해 준비하고 있는지 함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금년도 사업비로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작년보다 약 한 800억 정도를 더 받아서 4,200억 정도를 저희들이 받았는데, 이제 저희들이 관내해야 될 각종 국도비 사업들이 그렇고 또 2024년도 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이제 발굴해가지고 약 한 3,500억 정도를 정부에다 요구를 해야 되겠다.
네. 네.
그렇게 지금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저희들이 이제 우리 신안군은 섬 지역이다 보니까 제일 필요로 하는 게 이제 다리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추포도에서 비금으로 가는 다리, 그게 약 한 4천억 정도 되는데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예산이 적게 조달될 수 있도록, 또 자라도에서 장산으로 가는 다리도 적게 이제 그것은 지방도기 때문에 전남도가 책임을 집니다만 우리 군하고 같이 5대5로 부담을 해가지고 그것도 빠른 시간 안에 착공될 수 있도록 해나가는 그런 부분.
네.
또 지금 압해도 내에도 천사대교가 생기면서 많은 관광객들이 이제 오시면서 도로가 옛날 녹록길이어서 굉장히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지금 저희들이 이제 왕복 4차선으로 확장하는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마무리 빨리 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다 하고, 또 저희들이 갖고 있는 아까 같이 갯벌을 보존하는 부분, 또 농어민 소득을 중심으로 하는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또 내년도 사업에 다양하게 사업을 요구를 해서 그것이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할 계획입니다.
네. 민선 8기에는 군민이 잘 사는 신안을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목표를 세우셨고요. 또 문화예술이 꽃피는 섬을 조성하겠다라는 계획도 밝히셨어요. 이제 신안이 관광 분야에서 점점 이름을 알리고 있는데 앞으로의 계획도 들어볼 수 있을까요?
신안 그러면 그 섬 지역으로 낙후됐다가 아니라, 아, 새로운 관광지지, 볼거리가 많지, 무슨 스토리가 그렇게 많냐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시는 걸 보면 그런 중심에 우리 신안이 서지 않느냐. 또 그동안 저희들이 이제 민선 7기 때도 준비를 하고 이번에도 이제 계속 준비를 합니다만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들이 신안의 곳곳에 와서 뮤지엄을 만들게 되면 그게 2024년부터 내년부터 2025년 사이에 네 곳이 준공이 됩니다.
네. 네. 네.
뭐 비금의 바다미술관에서 안토니오 곰리 선생이 만든 그런 미술관, 또 현대미술의 거장 올라프 엘리에슨이라고 덴마크 분인데 거기는 도초도에, 또 일본의 유명한 그 예술의 섬 나오시마의 야나기 유키노리 선생은 안자도의 물에 뜨는 미술관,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면 신안군이 명실상부하게. 그래서 저희들 목표는 한국의 자치단체하고 경쟁하지 않겠다. 한국을 넘어서서 세계의 톱 클래스의 그런 정원이 잘 꾸며진 도시, 또 뮤지엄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도시, 또 어떤 생태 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세계적인 그런 도시들하고 경쟁을 해서 한국을 빛내는 그런 신안군을 만들겠다.
네. 네.
그렇게 되면 우리 지역에 사는 우리 지역 주민들도 더욱 당당해지고 또 자랑스러워지지 않겠냐. 또 더불어서 소득도 함께 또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저희들이 지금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안은 섬 관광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동안 섬이 이 교통망이 제대로 확충되지 않아서 접근성이 낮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군수님께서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연륙연도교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현재 추진 현황부터 또 앞으로의 계획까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죠.
현재 지금 저희들이 그 연륙 연도교 된 것이 13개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3개를 추진하고 있고 앞으로 6개가 남아 있는데요.
네.
이제 저희들 생각으로는 그렇게 면 단위, 큰 면 단위까지만 연륙 연도교가 되면 나머지 섬에는 정부에서 놓으라고 사정을 해도 다리를 안 놓을 겁니다. 왜냐하면 신안군의 섬의 정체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작은 섬은 작은 섬대로 보존을 잘해가고 인구가 많이 사는 섬들만 연륙 연도교를 해야 쓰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암태 추포도에서 비금으로 가는 다리, 그리고 이제 자라도에서 장산으로 가는 두 다리만 만들어지면 마지막 남는 다리는 장산에서 신일로 가는 다리만, 두 다리는 아까 이제 비금대교 또 장산대교 가칭 그 두 다리는 예산이 확보돼서 설계 중에 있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데, 지금 장산에서 신일로 가는 다리만 이제 착공이 되면 이제 신안군의 모든 섬은 다 연결이 되도록, 흑산을 제외하고 나머지 섬은 다 연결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박차를 가고, 특히 이제 다리가 낮으려면 한 8년 정도, 7년 걸립니다. 그 사이에는 저희 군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여객 선사한테 적자분을 전액 지원을 해가지고 야간에도 배가 다닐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만들고, 그 횟수도 지금 저희들이 늘리려고 그렇습니다. 야간에도 더 많이 배가 자주 다녀서 서울이나 광주나 갔다 오더라도 바로 밤 늦게라도, 현재 지금 밤 11시까지 저기에 들어갑니다. 암태 비금도초 같은 데는 10시에 막배가 들어가서 11시에 도착해가지고 거기서 11시에 출발해서 섬에서도 11시에 육지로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육지에 12시에 도착할 수 있도록 지금 교통편을 마련해 가고 있고, 또 작은 섬들은 도선을 완전 공용제로 해가지고 작은 섬에 계신 분들도 불편이 없도록 군에서 배, 기름값, 요금 다 무료로 해서 다닐 수 있도록 만들면 작은 섬도 다리가 안 놓더라도 섬의 정체성도 확보하면서 교통 부분을 해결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보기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드론 택시가 2025년부터 상용화 된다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정말 섬의 황금 시대가 오지 않을까.
네.
좀 저희들도 그래서 새로운 모빌리티 시대에 어떻게 기술이 개발되고 있는지, 저것을 어떻게 하면 우리 작은 섬 지역에 적용할 수 있는지 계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또 정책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섬의 정체성은 살리되 국민들의 이동 편익을 위해서라도 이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사업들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추진할 계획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또 문화예술과 SOC 사업뿐만 아니라 친환경 고소득 전략 사업을 추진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혀주셨어요. 신안군이 보유한 이 자원들을 잘 활용하면서 또 계신 국민들의 편익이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 방안이 마련되어야 될 것 같은데 관련해서 자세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신안 같은 경우는 지역적인 여건이 너무 좋습니다. 첫째는 그 사람만 맑은 공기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사람만 맑은 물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농작물도 정말 유기농 좋은 농작물이 되려고 그러면 맑은 공기, 또 깨끗한 물, 건강한 토양이 필요하더라고요.
네. 네.
그런 적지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친환경 농업, 특히 유기농 농업에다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유기농 면적을 제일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런 걸로 소득을 높이는 것 하나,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바람과 햇빛을 통해서 평생 연금을 주는 또 기본 소득을 확보해 주는 방안 하나, 그리고 또 신소득 작목으로 신안군의 갯벌이 아까도 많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세계적으로 건강하면 굴입니다. 굴. 특히 이 겨울에 이제 정말 맛있는 굴인데, 우리 한국처럼 굴을 이렇게 까서 주는 굴은 먹지 않습니다. 그건 죽은 굴에 의해서 외국 사람들은 먹지 않고 자기 앞에서 까서 주는 굴만 먹습니다.
네. 네.
그 대신 가격이 비싸죠. 그런데 그것이 갯벌에서 잘 자라고 특히 사료 없이도 잘 자라고 있어서 한 3,000평만 그 개체굴 목장을 하면 연간 한 5천만 원 소득을 높일 수 있어서 우리가 연구소도 만들고 또 그 개체굴 종자도 만들어서 금년부터 이제 시범적으로 민간인들한테 분양을 해서 하도록 해서 거의 바다에 가서 2년 6개월만 그 갯벌물에 그 굴을 이렇게 양식을 하면 연간 한 5천만 원 소득이 되기 때문에 충분하게 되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신안군은 바다가 넓으니까 젊은 청년들이 돌아와갖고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어선을 사가지고 어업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군에서 뭐 10억짜리, 5억짜리, 7억짜리 그런 배들을 면허하고 같이 사가지고 그 청년들에게 아주 값싸게 뭐 1.5% 내지 2% 정도 임대료를 받고 10억짜리면 1년에 150만 원 정도 임대료를 내고 거기 가서 조업해가지고 자기가 먹고 살 수 있도록.
네. 음. 네. 음. 네.
그런데 현재 지금 저희들이 작년 기준으로 30억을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잡는 고기가 얼마 잡았냐? 28억 같이 잡았어요.
음.
그래서 내가 보니까 소득을, 우리 신안군의 바다가 서울시의 22배인데 다 서울 아니면 인천이나 군산이나 부산 배들이 와서 다 고기를 잡아갑니다. 왜냐하면 고기를 잡으려고 해도 면허가 있어야 되고 큰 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이제 자본력도 없고 그런 면허도 없기 때문에 그걸 군에서 사서 귀농한 청년들 그리고 또 젊은 청년들한테 이렇게 하면 또 그것도 소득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어서 농업만 하는 그런 신안군이 아니고 농업도 하면서 어업도 같이 하는 복합 농수산업을 하도록 그렇게 유도해 가고요.
네. 음. 네.
또 그 왕새우라고 양식것도 전국 생산량의 한 70%를 생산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벼농사보다는 몇 배의 소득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우리가 학교를 만들어서 왕새우 학교, 또 김학교, 또 개체굴 학교를 만들어서 와서 일정한 교육을 받고 간 사람들한테 면허도 우선권을 주고 또 보조도 해줘 해가지고 그분들이 자립할 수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 고도소득 측면 전략을 저희들이 이루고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또 귀농해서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지역의 환경을 이용한 특화 산업부터 또 청년 일자리 창출까지 관련 계획까지 들어봤고요. 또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이 됐잖아요.
네.
네, 전국적으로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데 신안군에서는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네.
이 고향사랑 기부제가 사실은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법에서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이렇게 공무원들이 이렇게 고향사랑 기부제에 가입해 주십시오, 거기에 참여해 주십시오, 이렇게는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처벌받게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까지밖에 홍보를 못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 지켜보시면 알겠지만 고향사랑 기부제 이것이 지금 금년 1월 1일부터 시행을 했지만 내가 보기에는 유명무실하게 될 것이다. 아니, 어느 분이 자기 생업도 바쁜데 이런 제도를 연구해가지고 가입해 줄까?
음, 네.
그 사람은 전체 인구의 0.001%도 안 됩니다. 우리도 지금 약 한 60명이 약 한 3천만 원, 4천만 원 정도를 이제 고향사랑 기부제 이렇게 해주는데 그분들은 향후에 활동을 하신 분들, 그리고 오랫동안 그 전에 우리가 홍보 활동을 해서 알고 있었던 분인데 지금 하루에 뭐 두세 명 정도만 그 고향사랑 기부제에 가입을 해줍니다.
네. 네. 네.
정부는 이거 해갖고 고향사랑 기부제 때문에 그렇게 엄청나게 뭐 효과가 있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 그 단서 조항 때문에, 처벌 조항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현재 개정안이 국회에 있습니다.
네.
나가 있는데 그 개정안이 마련돼서 자치단체에서 활발하게 가입도 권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제도적으로 마련되면 고향 발전에 큰, 또 지방 발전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많이 또 기부하신 분들한테 홍어도, 비싼 홍어도 가고 또 계절 수산물, 뭐 병어라든지 민어라든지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답례품으로 준비하고 있어서 만일 이것이 조금 더 활성화된다 하면 굉장한 파급 효과가 있을 거다. 그렇게 저희들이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신안 국민들의 숙원인 이 흑산공원 건설 잘 추진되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현재 공항 부지를 국립공원에서 해제를 하고 대체 부지를 편입하는 단계에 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심의에서 통과된다면 공항 건설 추진 잘 순조롭게 진행된다고 봐도 될까요?
현재 지금 저희들이 그동안 계속적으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부처 협의는 다 끝났습니다.
네.
해수부, 산림청, 환경부까지 다 끝나고 또 흑산공항에 들어가는 국립공원 부지가 16만 평인데 그놈의 10배를 비금도 인근 해역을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해서 환경부가 충분히 국립공원이 축소되지 않도록 그런까지 배려를 다 했습니다.
네. 네.
1월 31일 날 국립공원 심의위원회가 있는데 지금 이제 저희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모니터링 해보니까 우리 거 하나만 한 것이 아니고 여수나 고흥 그런 데도 이제 국립공원 조정구역이 있는가 봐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랑 일괄 올리겠다. 근데 그게 지금 협의가 해수부랑 안 되고 우리 건 다 끝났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난 12월 28일 날도 국립공원위원회에서 거기서 올려달라 그랬는데 1월 31일 날 상장하겠다고 지금 그렇게 예정을 하고 있어서 된다라고 확정은 저희들이 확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될 때까지 마음 졸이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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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으로 국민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신안군민 여러분, 정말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던 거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에서도 저희 신안군이 그동안 지역 주민들과 함께 노력을 해서 많은 볼거리 또 감동을 줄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셔서 코로나의 그런 어려움 없이 많은 지역에 있는 그 업소들이 조금 희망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도 우리가 이렇게 희망을 건져냈는데 금년에는 여건이 더 나아질 걸로 생각을 갖고 있고, 또 모든 분야에서 많은 분들이 신안 정말 섬해양 관광의 중심지다라고 해서 찾아올 겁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런 지역의 인프라 시설, 그리고 문화시설, 그리고 소득을 위한 그런 시설들을 함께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저희들이 만들어서 잘 사는 신안군, 그리고 자랑스럽고 당당한 신안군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압해도에서 이렇게 추운 겨울에 눈이 펑펑 내리는데 4천만 송이 또 애기동백 꽃이 피어 있습니다. 겨울꽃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 거기만 지금 약 4만 명이 다녀갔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우리가 어떤 아이디어로 어떤 스토리로 일을 하냐에 따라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오게 됐는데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집에서 움츠리지 마시고 두터운 옷 입고 압해도에 있는 우리 분재 정원에 오셔서 4천만 송이의 이 겨울을, 이 추위를 이겨내는 그 아름다운 꽃들을 좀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우량 신안군수와 함께 올해 군정 운영 계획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통해 신안군이 목표하는 군민이 잘 사는 신안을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